자, 오늘은 어묵, 돼지고기 어묵 김치찌개.
방송 조금 봐. 맛있지롱.
자, 일단은, 여기다 한번, 김을 한번 여기다가, 일단은,
우리 엄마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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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준 거 있잖아.
김을 한번, 우리 어렸을 때 엄마들이 우리 밥 안 먹을 때 얘야 밥 먹으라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
김 이거 엄마들이 김 잡내어서 그다음에
김, 요렇게 해서 요걸 말어. 요렇게 말아갖고, 여기 딱 찍어갖고, 여기 간장에 찍어갖고, 조선간장에 찍어가서, 우리 스티커 하나.
또 스티커 하나.
고맙다.
고맙다. 고마워. 별빛이 고마워. 고마워.
아우, 맛있어.
저기에 김치는 그렇지. 김치도 너무 맛있어.
야, 이제, 어묵 김치찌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묵 김치찌개.
아, 뱃속에서 갑자기 요동을 치네. 밥을 올리고.
아, 맛있다.
아,
돼지고기 고기는 살태살. 살태살 넣었어. 아우, 맛있다. 또 김을 여기다 이렇게, 요 구운 김이 이렇게 해서, 찍어서,
우리 순간 썩을래요. 오늘 영 머리가 안 돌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고마워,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어묵 넣으니까 시원해. 시원해.
맛있어.
남자분 10대 같은 블랙.
계란. 아, 김 너무 맛있다 이거. 여기 또 찍어. 간장에.
계란 후라이. 후라이도 하나씩 하나씩 먹어야 돼. 뭐 후라이 먹어 나눠 먹어? 한 번 먹을 때 그냥 하나 먹는 거지.
고마워.
젓갈 세 종류, 그 다음에 진미채, 고추무침, 그 다음에 그 멸치볶음.
멸치. 그냥 밑반찬. 와, 이거 되게 맛있다, 이거.
김치 좀 넣고,
이거 먹어봐. 응, 맛있어.
아, 오뎅 하나 넣고, 고기 하나 넣고, 요렇게 김 넣고,
와, 나. <laughs> 천천히 와, 천천히. 천천히 와. 빠숑아. 근데 고속도로는 다 녹으니까 상관없지? 아, 김치요. 어서 와.
김장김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김장김치.
아,
아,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뭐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김을, 우리 애들 밥 안 먹을 때 밥 먹이려고 엄마들이 김, 싸갖고 여기,
나도 좋아. 김 좋아, 김. 김을 많이 먹어야 좋잖아. 집 추워. <laughs> 집 추워.
그렇게 춥진 않아.
와, 어서 와. 그렇게 많이 안 남았지. 아, 김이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건 김에 김치.
아, 아우, 맛있다.
김치에 맛있어. 아. 뜨거워.
그럼 먹방은 집밥이지.
캠핑은 다 나와. 돈이. 11톤이면, 와. 11톤이면, 엄청나다.
아,
조금 봐.
맛있어. 맛있어도 너무 맛있어. 두 잔. 나 김이 좋아.
아이고, 어떡해.
헬퍼 어서 와. 음. <laughs> 수학 아닌데 뭐.
음.
음. 그거 되게 연말 많이 타더라. 아, 배부르다. 머리 스타일이 멋있대, 자기. 대장님 머리 스타일 멋있대. <laughs> 헬퍼 개멋이. 헬퍼 개멋이 멋있대. 고마워. 머리가 좀 길어서 괜찮나? 아까 걔는 나갔나?
아, 음.
혹시 안 오면 얘기해줄게.
잠정으로 잡아놓자.